자, 오늘 현재 어, 아홉 시 투표율 보니까 구 점 이 퍼센트, 본투표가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 사전투표를 합하면은 지금 어, 사십, 그렇죠.
예. 사십 퍼센트가 조금 넘는. 예.
사십삼 퍼센트 좀 넘는 수준 되겠죠.
네. 네.
그리고 대구 지역이 굉장히 높다. 이런 분위기죠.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대구 경북이 원래 이제 본투표가 투표율이 높은 지역인 게 뭐 예산, 그러니까 오늘만 그런 일은 아닌 것 같은데요. 원래 어, 서고동전은 어, 이 사전투표에서는 늘 나왔던 현상이고 본투표에서는 이제 뭐 반대로 읽히는 이른바 대구 경북 지역의 이제 역결집이라고 봐야 될 건지 이거는 뭐 저희가 이제 투표함을 열어봐야 완벽하게 분석이 되겠습니다만 지금 투표율, 투표율이 나오고 있는 현 시간대 분석으로 봤을 때는 어쨌든 대구 경북의 유권자들은 어, 본투표를 선호하는 유권자분들이구나라는 걸 다시 한번 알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제 이게 어떻게 에, 영향을 줄 것인가. 뭐 투표율을 높이는데 당연히 영향을 주겠습니다만은 중요한 건 결국 표심이잖아요. 누구에게 이 득표가 쏠릴 것이냐 우리가 봐야 될 텐데, 다만 저는 이번 대구 경북 지역의 에, 득-, 투표율이 높은 것은 조금 달리 보는 측면이 하나가 있어요. 어, 이재명 후보가 이번에 공, 저기 공식 선거 운동 기간, 어, 전후로 해서 가장 많이 공을 들였던 지역은 영남 지역이고 특히 대구 경북이기 때문에 이번에 투표율이 높게 되면 그만큼 또 이재명 후보에 대한 표도 삼십 퍼센트 이상을 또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어, 표심이 될 수도 있어서 일단 한번 좀 기다려 보시죠. 지금 너무 시간이 이르긴 한데 어쨌든 지금 대구 경북이 투표율이 높은 건 사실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재명 후보는 원래 대구 경북 티케이 출신 아닙니까? 경북 안동 출신으로 주변에 봉화라든가 다 연결되어 있는 그곳이 원래 태어나서 자란 곳이고요. 본인은 경북 도민임을 항상 자랑스럽게 생각한 그런 후보입니다. 그래서 뭐 티케이 지역 공을 들였을 텐데요. 그러나 워낙 단단한 또 보수 표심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는 박근혜 전 대통령 비롯한 또 보수 인사들도 여기서 선거운동을 할 정도로 이 보수 진영이 중시하는 지역입니다.
네. 음.
어제 저녁에 저, 모든 후보들이 다 마지막 사전, 어, 선거를 앞두고 본투표를 앞두고 이제 선거운동을 마감했지 않습니까?
예. 네네.
어, 광화문에서, 서울시청에서, 대구에서 뭐 곳곳에서 펼쳐졌어요.
네. 네.
어떻게 보셨습니까?
네. 저는 뭐, 어, 일단 여의도를 마지막 일정으로 잡았던 이재명 후보의 이 마지막 유세 일정, 어, 저는 뭐 너무 당연하게 받아들였습니다. 그리고 이 빛의 혁명을 일으켰던, 어, 국회 앞 여의도의 공간을 다들 기억을 하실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일단 그 끝을, 유세 일정의 끝을 여의도로 잡고 또 어, 우리가 하나 더 포인트가 있는 것은 만약에 이번에 당선인이 되면 바로 이제 취임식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취임식의 현장도 또 국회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국회에서, 어, 국회 앞 여의도에서 끝과 시작을 함께 하겠다. 이제 이런 의미로 저는 봤습니다. 그리고 어제 또 밤 늦게까지도 유튜브 라이브를 통해서, 어, 유권자들에게 예, 마지막, 어, 유세를 또 이재명 후보는 했고요. 김문수 후보나 이준석 후보 모두 다 어쨌든 막판 스퍼트를 올리는 모습이긴 했습니다만은 제가 봤을 때는 많이 좀 힘이 빠지지 않았나. 왜냐하면 대세론을 형성하고 있는 지금의 상황에서는 양쪽 후보 다 어, 네거티브에 열을 올리기도 했고 이재명 후보를 공격하는 위치에서 유권자에게 이재명 후보를 심판해달라고 외쳤는데 이번 선거가 이재명 후보를 심판하기 위한 것인지 아니면, 어, 이 내란을 일으켰던 이른바 윤석열 세력과의 단절인 것인지 유권자분들이 보고 계신 그대로 판단을 할 거기 때문에 마지막에 저는 유세 메시지도 김문수 후보나 이준석 후보의 그 메시지를 보니까요. 사실 아, 이번 선거는 의미를 이 두 분이 잘못 읽고 있구나. 메시지를 좀 달리 했었어야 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야, 김문수 후보는 지금 전직 대통령들의 많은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어, 내란 수괴 윤석열이 적극적으로 지지 입장 표명하고 그런 지지 성명까지 발표한 가운데 박근혜 전 대통령 국정농단으로 구속됐, 구속됐다가 탄핵받고 구속됐다가 어, 윤석열에서 풀려났던 박근혜 전 대통령은 어, 대구 경북에 이어서 부산 피케이 지역까지 어, 유세를 지원을 했고요. 또 여러 가지 범죄 혐의로 구속됐던 이명박 역시 청계천을 부부간에 청계천을 돌면서 또 운, 이, 운동을 했습니다.
네.
자, 그러면 윤석열, 박근혜, 이명박 전직 대통령들의 엄청난 이 엄호사격을 받고 있는 김문수 후보, 이게 득이 될까요? 아니면 국민들은 다 범죄와 국정농단, 탄핵을 기억하기 때문에 실이 될까요? 어떻게 보세요?
일단은 그 보여지는 이미지 자체가 어, 과거의 전직 대통령들을 모두 소환해서 유세에 써먹겠다. 이 전략 자체는 너무 낡은 전략 같아요. 게다가 이명박이나 박근혜라는 인물들은 대부분 뭐 그 끝이 좋아, 좋지 않았던 인물이고, 앞서 말씀해주신 파면된 윤석열은 사실 국민의힘 공식 유세라고 보기는 어려운 전광훈의 집회에 자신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수준이었기 때문에 이 세 분의 활동이라는 게 뭐 얼마나 대단한 영향을 주겠는가, 저는 동의하지 않습니다. 근데 뭐 물, 물론 일부 보수층의 결집을 노리는 효과는 있을 거라고 보지만 이것이 드라마틱하게 김문수 후보가 이, 이, 이재명 후보를 어, 선거 결과 차원에서 뒤집을 수 있는 그런 효과를 얻는다? 그거 자체는 좀 불가능하다고 보고요. 정치를 좀 새로운 방향으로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이거 너무 낡은 정치잖아요.
어, 게다가 뭐 이분들이 뭐 아름다웠던 결말을 가져왔던 분들도 아니고 자신들의 임기 도중에 파면된 두 분의 <laughs> 대통령이 또 유세 일정에 등장하거나 혹은 어쨌든 뭐 기사화가 돼서 김문수 후보를 지지하는 어, 메시지를 던진다? 저는 뭐 큰 도움이 안 됐다고 보죠.
네, 그런 김문수 후보 측의 입장이 있었고 어제 이, 이재명 후보는 역시 내란의 출발지, 이 계엄, 비상계엄과 쿠데타의 진원지인 국회에서 민주주의를 회복하는 그런 의미를 담은 여의도 집회를 했습니다. 수십만 명 엄청난 인원이 모였는데 빛의 응원봉과 빛의 향연이었다, 빛의 혁명이었다라고 할 정도로 엄청난 인파에 수십 명의 연예인들이 다 지지선언하면서 뭐 거의 축하 공연하듯이 축제였던 것 같아요.
아, 제 네. 예. 예. 저 어제 그 인근에 이제 방송 일정이 있어가지고 오며 가며 다 봤는데요. 야, 아까 과거에 그 국회 앞에서 집회하셨던 많은 분들의 그 모습도 또 떠오르고 실제 이렇게 많은 분들이 마지막 유세 일정에 동참해 주실 줄 몰라가지고 그 혼잡도가 그 과거 십이월, 일월 그 이월의 여의도를 느끼기에서 정말 놀랍다. 어, 이렇게 많은 분들이 지지를 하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했고 또 아,
와, 그런데 인파가 엄청났어요.
어, 네네네.
아마 저는 과거에, 과거에 김대중, 김영삼 백만 인파가 모였던 그 여의도 오일육 광장이라고 옛날에 불렸잖아요.
깜짝 놀랐습니다. 네. 네네네. 예, 예.
그 모습도 떠올랐고 거기다가 수많은 응원봉 그리고 그 파란색 풍선들도 곳곳에서 뭔가 새로운 축제 현장이다 이런 느낌 들었어요.
네. 네. 맞습니다. 뭐 이제 민주당에서 어, 이 대선 경선 치르면서부터 제가 민주당원들의 모습을 보니까 어떤 축제로 즐기는 모습들이 많이 보였는데 어제도 마찬가지였다라고 보고요. 저는 이게 최근 들어서 대선 후보의 유세 현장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모일 수 있나? 라는 느낌을 받았던 게 이제 어제였습니다. 뭐 물론 <laughs> 제가 가는 길을 그 인파를 뚫고 지나가야 됐기 때문에 좀 다소 불편함은 있었지만 그런 불편함보다는 더 놀라웠던 것은 이분들이 얼마나 이제 대통령 후보로서의 이재명을 지지하는지를 고스란히 느낄 수 있었고 이제 이분들의 모습을 보고 나니까 야, 이렇게 간절한 분들이 많았구나라는 것을 다시금 느끼게 돼서 상대적으로 어, 보도되는 거 보시면 뭐 김홍국 교수님도 또 보셨겠습니다만은 김문수 후보나 이준석 후보의 이 인파가 어느 정도 몰리는지 영상으로 사진으로 다 볼 수 있거든요.
그렇죠.
차이가 많이 나더라고요. 이게 뭐 제가 편파적으로 뭐 이재명 후보만을 위해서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제가 어제 실제로 그 현장을 보고 영상으로도 비교를 해보건데 비교가 많이 되더라고요.
네.
뭐 물론 이준석 후보나 김문수 후보도 숫자가 적었다고 얘기하는 건 아닙니다. 근데 이재명 후보의 지지, 마지막 지지 유세의 인파는 사실 비견하기가 좀 어려운 그런 상황이었던지라, 그리고 또 그분들의 표정을 봤을 때 그 간절함이나 절박감이 이번엔 반드시 정권 교체를 해야 된다라는 그런 모습들이 많이 드러나 있어서 한편으로는 또 축제로 즐기는 모습, 그런 어떤 절박감이 고스란히 느껴져서 야, 이분들이 얼마나 이재명 후보를 응원하는지를 느낄 수 있었던 현장이었습니다.
야, 마지막에 단일화 끝까지 이루어지나 마나 이런 이 목소리들이 많았는데 결국은 단일화는 되지 않았습니다.
아,
그래서 어, 이준석 후보는 오늘 아침에도 단일화 하지 않고 완주했다. 완주한다. 그 의미를 부각했고요.
네.
어, 반면에 이재명 후보는 내란을 극복하고 새로운 나라를 만드는 운명이 밝았다.
네.
내전 어, 극복하고 새로운 나라 만들자. 반면에 김문수 후보 측에서는 총통 독재 막아야 된다.
네.
마지막 골든크로스도 가능하다. 이런 메시지 지금 내놓고 있습니다.
네. 근데 저는 어제 밤 열한 시 전에 이재명 후보가 어, 민주당 그 유튜브에서 라이브를 하시다가 갑자기 긴급 보고를 받고 자리를 비워요. 어? 근데 다들 갑자기 웅성웅성 하는 거죠.
어, 그래요.
긴급 보고 혹시 그 단, 단일화 얘기냐.
저는 못 봤는데. 네네.
그래서 그 온라인이 막 갑자기 뜨거워졌던 거예요. 그래서 열두 시 전까지도 별다른 소식이 없다 보니까 아, 이 민주당에서 그 두 명의 후보가 어딘가 모처에서 만나서 새벽 시간에 단일화하는 거 아니냐, 이제 이런 의견들을 많이 주셨지만 결론은 실패였습니다. 그리고 오늘 오전에 그런 이제 메시지들을 보면 어쨌든 이제 두 사람 각각 음, 완주를 하면서 삼자 구도에서 선거를 치러야 되고, 이준석 후보는 결국 자신의 어떤, 어, 뭐 고집, 뭐 이런 기조를 꺾지는 못한 것 같습니다. 아마 현실적으로 분명히 국민의힘 쪽에서 딜이 있었을 거라고 보는데 그 딜 자체가 마음에 들지도 않았고 자신의 정치적 명분이나 이런 자산들을 살리고자 좀 긴 호흡으로 정치를 보고자, 어, 이 내란 텐트와는 단일화하지 않겠다라는 원칙을 일단은 지킨 것으로 보입니다만은 이 선택이 자신의, 어, 미래 정치를 위해서 좋은 선택이었는지는 투표함을 열어보면 우리가 이제 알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한 자릿수가 나온다고 하면 뭐 교수님도 잘 아시겠습니다만은 어, 정치적인 파산이 아니라 실제로 파산 지경에 이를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 될 수 있어서 글쎄요, 잘한 선택인지는 뭐 이준석 후보 스스로 감내해야 될 것 같고요. 뭐 저희는 누누이 얘기를 해봤죠. 단일화를 하든 하지 않든 이 대선의 변수가 될 수는 없다. 단일화를 해도 좋고 안 하면 더 좋다. 하면 더 좋을 수 있다. 오히려 좋다. 이제 이런 말씀 드린 적이 있는데 그 말인즉슨 내란 세력과 한 몸이 되면 어, 굳이 우리가 발본색원 하지 않더라도 그 많은 사람들이 내란 텐트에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이 내란 빅텐트를 한 번에 처리할 수 있는, 정치적으로 평가하고 단죄할 수 있는 대선이 될 수 있는 거고, 만약에 분리해서 치른다고 하면 단합이 되지 않기 때문에 이재명 후보가 당선될 가능성이 오히려 높아진다. 뭐 이런 말씀 드린 적 있지 않습니까?
네, 근데 빅텐트가 사실은 많이 찢어, 찢어지지 않았나요?
네네.
홍준표도 안 들어오고 한덕수도 안 들어오고 기껏해야 뭐 황교안 그리고 세력도 없는 이낙연 뭐 이런 인물들이 결합됐는데 이게 빅텐트가 가능할까요?
네. 빅텐트가 아니었던 거죠. 뭐 이낙연 겨우 들어와 봐야, 손학규가 겨우 들어와 봐야 이것이 빅텐트라고 될 수 있느냐. 그리고 우리가 빅텐트라고 실제 텐트를 치더라도 그 안에는 감동과 절차와 과정이라는 게 있어야 되는데 그러기에는 모인 인사들의 면면도 너무 뭐랄까 죄송한 표현이지만 좀 올드한 분들의 모습이었고 이준석 한 명이 붙어줘봐야 그나마 신선할까 싶기도 합니다만은 그마저도 사실 티비 토론 과정에서 보여줬던 이준석 후보의 구태 정치라는 게 이 빅텐트에 새로움을 줄 수 있을까? 저는 좀 의문이었거든요.
보수 진영의 이 빅스타라고 할 수 있는 홍준표라든가 또 이번에 뭔가 출마하겠다고 했던 한덕수라든가 이런 사람들이 결합이 되고 한동훈도 마찬가지 계속 자기 정치만 하고 김문수 정치는 해주지 않았단 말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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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보수 진영의 대주주들이 다 빠진 가운데 이루어지는 기껏해야 여기저기서 주워온 그 고물상이 어떻게 빅텐트를 칠 수 있을까?
예. 예. 예.
하여튼 모습은 빅텐트는 아닌 것 같아요.
아유, 근데 뭐 고물상이라는 표현이 딱 들어맞는 것 같고요. 완전히 찢어져 버려가지고 텐트가 이제 빅텐트라는 것이 딱 형성이 되려고 하면 저는 이제 선결 조건이 그런 것 같아요. 우리가 텐트를 사면 원터치 텐트 같은 게 있잖아요. 한 번에 쫙 펴지고 아름답게 한 번에 확 펴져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군데군데 다 찢어져 가지고 이 요즘엔 자동 텐트도 많은데 막 일부러 이 저기 텐트 살을 집어넣고 해도 잘 안 들어가고 뻑뻑하고 펴지지도 않고 하다가 망해버렸다.
그러니까요.
네.
요즘 인공지능 원터치 빅텐트가 굉장히 많잖아요.
아, 그럼요. 네네네.
그런 시대에 이 고물상 여기저기 모았는데 텐트 치기도 어려울 것 같아요.
다 구멍나고.
그러니까요.
예.